입니다.
모기커? 오케이. 그럼 모기커가 육 차를 먼저 선 육 차하고 그다음 바 무적기로 버티고 끝내야겠자 끝내자.
성공딜 다 쓰고 저는.
아이 아니다. 무적기 먼저 쓰고 그다음 무적기 끝날 쯤 육 차 써 써 주세요. 오케이?
제가요?
음 맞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삼 분 극딜 누구누구 써야 돼요 그러면은?
그니까 그게 제일 애매해서.
혼, 혼돈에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혼돈 쪽에서?
혼돈 쪽?
삼 패, 삼 배 혼, 손, 혼돈.
아 아 저 그렇게 하면은 안 죽을 거야 아마. 그건
어, 그래.
음. 나랑 내가 쓰 내가 쓰 나랑 뚜기가 쓰자 그냥.
삼 분을?
음.
그리고 들어가서 그냥 나 잔여 잔여 그걸로 육 차로 그냥 사 도올에다 박고?
어. 오케이. 맞아.
Pray on이요.
그러면 텐사 군기가 있어.
응?
음.
Pray on.
내가 공기? 오케이.
아 텐서님 나랑 바깥 도올에서 다 박으세요.
네. 네.
음. 나는 군기 가 있을게 내가.
네.
아 그래? 그러면 안 돌 안 죽을 텐데?
어 내가 어?
자 잡 돌 죽을라나?
돌 죽을 거야 아마. 프레이 계속 계속 비워 주고. 넘어간다 일단.
오케이.
음.
써 줘야겠다.
너 육 차 있어?
나 육 차 없어.
육 차 아직 이 분 이
이 분? 오케이. 그러면은 그냥 안 써도 돼.
이 패, 이 패 bind 제가 하는 거 맞죠?
가능, 가능. 네.
오케이, 오케이. 나오면 바로 할게요.
먼저 선무적 다.
선무적, 선무적.
육 차는 천천히.
아, 육 차 제, 네.
선무적이야 선무적.
프레이 올렸어요.
무적.
어 잠깐만요.
아 대기.
쓸까요?
지금.
걸었어요.
나이스.
오 나이스 와.
프레이 남았어요?
내가 막 어.
오빠 프레이 도울 쪽으로 갈게.
어 프리 도 프리 도올로. 그리고
텐서도 도올에서 그냥 다 박아줘.
음. 오케이, 오케이.
아.
형 내가 근데 육 차 없잖아. 형이 와서 육 차 때렸거든요.
페이커 무적 드렸어요. 아, 무적 오 초 남았어요. 이거 결속이 없어가지고.
어. 어?
삼, 이, 일.
나 나 나도 나도 없어 육 차 아직.
어, 노실 너무
아 그래?
무적 풀렸어요.
많아요. 빨실.
이거 빨실 맞을게 빨실. 일단 나 군기 왜 왜 우리 군기가 세 명이야?
아, 저,
왜 이래, 왜 이래.
이 이런 아니 텐서님 제가 군기 가라 아니 도올 가라 했잖아요.
어 잠깐만 이거
아, 자,
어 공기 아니었어요?
도올 가서 극딜 쓰라 그랬잖아 내가 아까 전에.
소실 좀 맞아주고.
저런.
아, 자, 다시 갈게요, 그럼 공기.
예, 빨리 지금 빨리 위치로 가, 빨리.
소실도 맞아야 돼.
괜찮아, 괜찮아. 충분해, 지금 게이지 좋아.
음.
침착해.
천천히 소실 나오면 맞자. 요거, 요거.
어, 지금 충분해, 충분해.
어디가? 소실 맞아야 돼.
초실, 초실, 초실,
아야.
소실 오케이, 오케이.
초실. 빨리 나오세요.
이거 버티기만 해. 일단 버티기만 하면 잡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요. 괜찮아. 이거 초실 맞아줘.
네.
음.
아이씨.
어, 너무 극단적이야.
오케이. 공기도 맞아주면 되고.
빨실 내가 맞을게.
음.
한 번 더.
죽어 있 어 그냥 죽어 있어
어, 왜 이래.
노실 빨실이요.
봐.
잠깐만.
거기서 그냥 죽어 있어 봐.
어, 죽어, 죽어.
아, 너무 급하지 마세요. 괜찮으니까.
한 줄만.
나이스. 노실 빨실 한 번 더.
오케이 좋아 지금.
음.
아이고.
이거 빨시 맞을게요.
네.
네.
소실 안 맞아도 돼 이제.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고.
오케이.
나 오십 초 뒤에 극대 돼.
음.
저는 극딜 온.
음. 잠깐만, 그러면은.
게이지 좋아요.
에이, 너무 좋아. 그냥 이대로 버티면 돼요.
네.
뚜가 너 극딜 육 차 있어? 지금?
육 탄 돌았는데 아직 오 차 안 돌았고.
음. 고차가 얼마 남았어?
삼십 초.
구십 초?
삼십 초.
삼십.
소실
오케이, 삼십 초.
초실 맞아주세요.
맞아야 돼 이번 거.
초실.
어 내가 고공 봐 고공 봐.
음, 초시 가고.
됐어요.
오케이, 좋아.
됐어요. 됐어요. 초실 한 번 더.
그럼 너가, 그러면 텐서님하고 너랑 둘이서 한번 거기서 일단 해봐.
오케이 잠깐만. 어.
프레이 얼마 남았어?
소실 맞아야 돼 진짜요? 오케이 좋았어.
프레이 십오 초.
확인.
프레이 어디로 와 그러면?
도울로 와야 될 듯?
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로, 돌로. 돌 붙여줘.
이거 너무 들어왔어. 이거 카링 너무 들어왔어.
어, 내가 지금 뺐어.
오케이 좋아.
Pray on.
어 우 텐서 가자.
오케이.
어, 고.
올리게.
프레이 올려줘.
어 비벼줘.
음.
올렸어, 올렸어.
응.
그냥 다 쓰세요. 거기다 나머지 극딜 도. 도시인 분들 다 쓰세요.
루미 결속 드렸어요, 이거.
오케이.
조금만 오른쪽으로.
네.
지금 프레임 못 반죠.
어 그거 무적도 돼?
와, 무적, 뭐, 안 돼, 무적 안 돼, 무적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오케이.
됐어.
도울 컷.
오케이.
굿, 굿.
근데 이거 우
지금 나눈 거, 나눈 거 군기,
그럼 이제 프레이 일로 와. 플레이 일로 와.
맞아야 돼.
어.
군기 왔어. 군기 갔어.
소실 맞아야 돼. 나오면 소실.
내가 정리할게, 나머지. 그냥 거기 가만히 있어요, 다.
음. 소실. 좋아.
알았어.
나이스.
잠깐만. 혼돈 일로 와. 아니, 저 카리가 안 닿는다.
한 줄만.
카링 지금 내가 끌고 왔어, 지금.
음.
방금, 방금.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끌고, 끌고 와줘.
네네 좋아.
어, 왔어, 왔어, 지금.
내가 이제 가운데서 갈게. 혼돈 빠져주세요.
프레이 빠졌어요.
어.
안 맞아도 돼 이제 힐은.
오십 초 터져요, 오십 초. 이제 대기요. 슬슬 대비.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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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너무 많이 오지마.
이제 터진다. 어, 터졌다.
왼쪽, 왼쪽. 음, 왼쪽.
소실 맞으면 안 돼. 군기. 내가 군기 넘어갈게.
빨실 맞으세요, 빨실 맞으세요, 빨실.
조금만 더. 어.
넘어왔어. 군기 넘어왔어. 초 그것도 맞아.
빨실 맞았어요?
어 오케이.
노실 빨실, 노실 빨실.
내 가운데서 딜 넣을게, 혼돈에서.
빨실 한 줄 맞을게. 됐어, 됐어.
빨실 좀 맞아주세요, 빨실.
이거 빨실 들어가지고.
네.
음, 빨실.
음. 빨실하고 토실 어.
이거 패턴 한 번 더 올 거야.
소실도 맞아줘 텐서야 그쪽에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소실 맞아줘야 돼. 됐어. 이거 넘어갈게요 여기.
음, 패턴.
터진다.
소실, 소실, 소실.
음. 아이고, 내가 내 옆에 다.
다 맞지 마, 다 맞지 마. 괜찮아, 괜찮아.
초실, 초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됐어, 됐어.
좋았어요.
빨, 빨실.
이만 해, 이만 해.
음, 군기 빨시 좀 맞아줄래요? 이제 끝낼 테니까.
네.
끝낼게.
빨시 한 번 더.
빨실 맞았어. 네. 빨실 맞았어요.
나이스.
간다.
어우, 씨, 죽는다.
어 가운데 조심하세요.
터져요.
어, 잠깐만.
사실
어, 이거 터진다. 조심하세요. 이거
괜찮아, 괜찮아.
그래.
초시, 초시 터, 터진다.
좀만 있어봐. 됐어. 잡았어.
나이스.
어.
<laughs>
와우.
레전드. 잘했어, 잘했어.
형 초록 색깔 갖고 왔어?
초록색 다 갖고 왔어.
어어.
음.
노말 맞아요, 노말.
음. 야, 이 스펙으로 노멀 이렇게 잡는 것도 재밌다 아주 그냥. <laughs> 이제 웃기네 웃겨. 나 심 좀.
졌어요.
음.
한 대만 때릴게요.
오케이. 갑니다.
어링.
원순아 이렇게 잡은 만큼
네.
너무 거지양.
음.
난 빠질게요. 드세요 블링크.
에이 이거 같이 해야죠.
음.
너무 형편없나요?
아니야, 아니야.
나갔는데?
너무 형편없었어요.
쓰리, 투, 원.
좀 이중적이었어요 그거.
가요.
어.
너무 형편없다는 거.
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템이 너무 형편없었어요. <laughs> 너희 음.
고생하셨고.
노칼 돌려 노칼.
나간다고? 아 그냥 형 그거 노멀 칼로 쓰면 어차피 뒤에서로 와서 있기만 해도 되잖아.
아 금방 잡아버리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그래, 그래, 그래.
그냥 아무것도 없이 해도 그냥 잡히는데.
음.
페이크 강퇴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clears throat>
어 강퇴해 줘요.
냉.
나 링크 없이 갈게 그냥.
음.
네.
어?
어 뭐 어 버프 어 뭐 주 계신가 아직?
어.
다음 주에 카카 꼭 잡아봅시다.
네.
네.
어 없이 가죠. 어 충분하니까.
어, 루미, 루미가 파, 파티 초대.
음. 나 아직 게이지를 덜 모으긴 했는데 들어가서 모아도 될 것 같아 가지고. 어차피 일 패 그냥 평딜로만 넘기잖아, 그치?
그치. 쌉 가능이지.
그러면은 그냥
일 패 펴, 그거 프레이 안 켜, 안 키웠잖아, 그지?
음음. 그러면 그냥 컨티 쓸까?
오케이.
컨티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 그냥 돌려 쓰자. 아 네 괜찮아요. 그저 바 그냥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갑니다.
감사합니다.
노멀 칼로 쓰
<clears throat>
이건 뚜기 너가 까면 되겠다.
음 혼자?
아 너가 그 드랍 버템.
아. 아 오케이.
음.
갈게요.
네.
음.
네.
이 일. 이거 그냥 평딜로 그냥 바인드만 걸고 까는 거죠?
어 평딜로 까도 될 것 같아.
음.
음.
여기서 걸어버리자.
어 여기서 걸어버리자.
음. 오케이. 이거 비션 육자 써질 거야.
비숍 유차 없는데?
아 없어?
그럼 저, 제가 넣을게요.
그럼 음.
제가 넣을게요.
어차피 우리 우리는 써야 돼 이거는.
유사비쇼. 제가, 제가 넣었어요.
어 고.
루비 결속 드렸어요.
냉.
무적기.
루미 무적 드렸어요.
냉. 그냥 넘어간 넘어갑니다.
네.
무적 삼 초 남았습니다. 삼, 이, 일 풀렸어요.
이거 나 지금 극딜이 십 초 남았거든 육 차가.
어 그럼 스킵.